대한민국 야구 팬들의 팬심을 사로잡았던 U+ 프로야구. 2018년 더욱 좋아진 서비스와 함께 찾아왔습니다. 타석, 외야, 3루, 1루 등 주요 위치별로 제공되는 국내 유일의 특별한 야구 중계, 포지션별 영상, TV 중계로는 볼 수 없는 선수들의 다양한 모습을 자세히 볼 수 있습니다. 모든 득점 순간을 가장 빠르고 쉽게 찾아볼 수 있는 득점 장면 다시 보기. 처음부터 경기를 못 봤더라도 응원팀의 득점 순간을 언제든지 돌려볼 수 있습니다. 응원팀의 짜릿한 득점 순간, 경기 중에도 쉽게 확인하세요. 경기의 재미가 올라간다. 흥미진진 상대 전적 비교. 응원팀과 상대팀 전력 비교는 물론 주목할 선수를 콕 찍어줘 몰입도를 높입니다. 지금 대결 중인 투수와 타자의 3년간 상대 전적도 이미지로 보기 쉽게 알려주니 더욱 흥미진진해요. 집에서 U+ TV를 이용하시나요? TV로 크게 보기 기능으로 TV와 연결하시면 더 크고 선명하게 TV 화면으로 즐길 수 있습니다. 광고 없이 무료로 즐기는 U+ 프로야구. 현장보다 더 생생한 즐거움으로 여러분을 찾아갑니다.